날씨 너무 좋다. 루나! 아니, 왜 다리 왜 저래?
린다! 린다!
루나!
린다!
여기 지금 경주하면 또 황리단길이지. 너무 좋다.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다리는 왜 이래요?
서울에 페스티벌 갔다가 계속 몇 시간 동안 쉬지도 못하고 계속 뛰어가지고
아니, 뭐야. 우리가 지금 핫거린 거 인정 안 하니까 지금 본인이 핫거린 것처럼 막 다니고.
다리가 너무
안 그래도 오늘 진짜 다리 너무 굵어 보이네.
안 그래도 지금 코끼리 다리인 거 아시죠?
그래서 내가 오늘 이 경주에서 가장 레그 맛집으로 유명한 에스테틱을 내가 지금 딱 섭외해놨어요.
아니, 그런 데가 있단 말이에요?
오늘 정말 나 믿고 따라와봐요. 기대해도 돼요.
아니, 저 지금 그럼 코끼리 다리 탈출할 수 있나요?
이제 코끼리가 아니라 학을 한번 경험해보는 거지. 학다리 경험하러 Let's go!
아!
여기에요, 루나.
와, 너무 예쁘다.
완전 갤러리 같죠?
진짜 예뻐요.
우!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린다입니다.
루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원장님 되게 우아하신 것 같아요.
원장님이 우아하신 만큼 이 샵도 지금 너무 예뻐요. 진짜 이거 봐봐요. 제가 오늘 장난 아니라 했죠?
뭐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 저희 집에 갖고 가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쁘네요.
네, 저희 샵에 방문하시는 고객님들한테 처음 보여지는 공간이다 보니까 제가 조금 신경 좀 썼습니다.
네, 입구가 이 정도면 문화 아니 어떤지 진짜 궁금하잖아요. 원장님, 샵 안도 오늘 좀 구경 좀 시켜주세요.
네, 들어가실게요.
네. 픽부샵.
자, 여기는 카운셀링 룸으로 피부 진단기를 통해서 정확한 피부 진단을 한 후에 고객님의 니즈 파악을 하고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기 또 측정하면 또 나이 그대로 나오잖아요, 원장님.
그렇죠.
<laughs>
네.
측정하고 가세요?
<laughs>
아, 싫어요. <laughs>
자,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오, 웬일이야. 너무 예쁘다, 원장님. 너무 예뻐요.
너무 잘 찾아온 것 같아요.
내가 했어. 내가 예약했다고.
네, 여기는 테라피 룸으로 저희 샵은 모든 룸이 1대1 프라이빗 룸으로 지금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 여기 탁 누워서 받으면 왠지 퐁당 빠져가지고 예쁘게 해서 나갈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드려야죠.
<laughs> 아, 네.
<laughs> 자, 이쪽으로 들어오실게요.
아니, 여기 다 방방마다 컨셉이 다르고 안에가 다 다르네요. 너무 예쁘다, 진짜.
네, 여기는 메디컬 룸으로 보통 문제성 피부를 주로 이쪽에서 이 룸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방마다 다 보면은 원래 1인 샵은 되게 좁잖아요, 1인 룸이. 근데 이제 그 방을 다 둘러봤을 때 되게 크고 호텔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맞아요. 그 호텔에 스파 받는 느낌.
네, 컬러가 약간 치유될 수 있는 푸른색으로 조금 컨셉을 잡아봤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좀 안정감이 느껴져요.
네. 자, 이쪽으로 들어오실게요.
우와.
아, 너무 그림 봐.
와.
진짜 난 그림 잘 모르지만 이게 진짜 원장님의 안목이 느껴지네요.
이 방이 제일 넓네요.
거기다 골드도 있고 뒤에 내가 좋아하는.
네. 네, 이 방도 메디컬 룸으로 요즘 문제성 피부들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아, 그쵸. 예.
그래서 동시에 관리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룸을 만들어 봤어요.
아, 또 세심하게 또 이렇게 배려를 다 해놓으셨네요.
네. 네, 요즘에 직장인들도 간단하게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찾아올 수 있도록 관리를 이렇게 프로 만들어 봤어요.
방마다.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으셨구나.
네. 자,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너무 예쁘다. 내가 좋아하는 핑크. 어떡할 거야.
진짜
너무 예쁘네요, 진짜 원장님.
네, 여기는 VIP 룸으로 저희 샵의 컨셉 컬러가 코랄 핑크거든요.
오.
네, 그래서 방을 이렇게 핑크 컬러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아, 너무 예뻐요.
완전 우리 마음 자극했어요, 지금.
저 원장님 여기 에뚜알 VIP 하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화장실?
VIP실은 특별하게 세면대와 샤워실이 따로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전신관리, 아로마 관리를 특히 받고 계시는 분들이 이 룸에 주로 케어를 받고 계세요.
여기서 릴렉스를 하는구나.
네.
아니, 여기가 느낌이 꼭 왜 내가 여기서 원장님한테 다, 접대받는 느낌. 그래서 하고 나가면 뭔가 나 왜 여배우 된 느낌 있잖아. 어깨 뽕 대면서 이렇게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원장님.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네, 에뚜알의 뜻이 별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샵에서 관리받는 고객님들이 인기 스타처럼 아름다운 이런 공간에서 관리받고 나갔을 때는 정말 그런 느낌을 가졌으면 좋겠다 해서 이런
아,
이런 공간을 만들어 주셨구나.
공간을 만들었었어요. 네.
저 오늘 관리받고 나갈 때 최고가 되는 거네요.
최고의 여배우와 같은 그런 다리를 가지고 가는 거죠.
원장님 샵 너무 예쁘게 잘 봤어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원장님의 디테일함이 곳곳마다 우리가 다 느꼈잖아요.
네, 원장님 오늘 에뚜알 원장님으로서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에뚜알 에스테틱을 운영하고 있는 고정화입니다.
네, 원장님. 근데 에뚜알 되게 이름이 유니크한 것 같아요.
네, 에뚜알은 프랑스어로 별이라는 뜻인데 프랑스 국립 발레단의 무용수 중에 최고의 수석 발레단원에게 에뚜알이라는 호칭을 한다고 해요.
아,
그래서 저도 에스테티션으로서 최고의 샵을 운영하기 위해서 그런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오, 이름도 그냥 짓는 게 아니에요. 그냥 럭셔리한 게 아닙니다. 그죠?
어, 안 그래도 원장님 샵이 경주에서 최고시라고 하늘의 별 따기보다 예약 잡기가 더 힘들대요.
예. 맞아요.
아, 설마요. 그럴 리가요.
예약 대박!
핫한 이유가 있었네요. 진짜 핫한 에스테틱이 맞네요.
예약이 빽빽하게 다 잡, 인증!
네, 이 정도로.
완료.
<laughs> 네.
원장님, 안 그래도 경주에서 웨딩 케어로 원탑이라고 제가 또 소문이 났더라고요.
경주를 어떻게 이렇게 싹 휘어잡으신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저희 샵의 시그니처 케어인 목신경 테라피와 round shoulder가 임상이 잘 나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웨딩 케어로 연결이 된 것 같아요.
오. 아. 음.
그래서 소문에 소문으로 많이 이렇게 찾아오시더라고요.
아, 신경 테라피 약간 의학적인 용어 느낌도 나는데요?
어. 목신경 테라피 좀 생소한데 어떤 테라피인가요, 원장님?
예, 목신경은 저희만의 시그니처 케어인데 유경 글로벌 아카데미에서 배운 기술이에요.
음.
그게 독보적인 저희만의 기술입니다.
음. 그 독보적인 기술이라면 저의 이 검은 목 round shoulder도 다 고쳐질까요?
네, 가능합니다.
된다. 이 정도는 물리치료 가서.
에뚜알에서는 가능합니다. 요즘 현대인들의 문제점이 목이잖아요.
음.
그런데 이런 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곳이 잘 없어요.
음.
근데 에뚜알에서는 이 문제점이 해결하다 보니까 이게 소문에 소문으로 이어져서 이렇게 많이 찾아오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무 데서나 못 받는 관리라서 그런지 그래서 예약이 꽉 찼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찾아주시는 고객님들이 원하는 니즈에 맞게 임상을 잘 내어주다 보니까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음.
어,
시간을 낸 만큼 그렇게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어서 가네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면 제가 잘 미술 작품은 모르지만 하나하나 원장님께서 신경을 많이 쓴 흔적들이 보여요. 그만큼 또 애정을 많이 쏟으신 것 같아요.
네, 저는 에뚜알을 찾아주시는 고객님들이 들어오셔서 나가실 때까지 정신적인 치유와 마음의 치유, 그리고 아름다움을 함께 얻어가셨으면 해서 신경 좀 썼습니다.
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 내부에 예쁜데 또 샵 안에 우리 메뉴는 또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것도 혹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원장님?
네, 그러면 상담실로 가실까요?
네.
아, 원장님 이게 저기 메뉴인가 봐요. 메뉴판인가 봐요.
네, 메뉴판 맞습니다. 저희 시그니처의 관리인 유경 윤곽 축소, 그 다음에 유경 등세움 테라피, 유경 복부 관리, 그 다음에 유경 하체 테라피 이렇게 있습니다.
아, 에뚜알만의 시그니처 관리네요, 이게.
네.
그럼 저는 아무래도 제가 지금 하체가 종아리랑 이제 허벅지가 걷지도 못할 만큼 알이 많이 배겼다 보니까 유경 하체 테라피? 그게 좀 저한테는 맞는 것 같아요.
네, 유경 하체 테라피를 저도 권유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요즘 들어서 하체 테라피를 많이 받던데 그 이유가 있을까요, 원장님?
아무래도 여름철에 습도 많은 계절에 장마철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몸의 무게의 하중이 하체로 쏠리다 보니까 묵직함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하체 관리를 문의 주신 분들이 많아지고 계세요.
아, 그래서 린다님도 요새 다리가 무겁다 하신 거군요.
네, 앉아서 오래 일하시는 분들이나 서서 오래 계시는 분들은 요즘에 하체 부종이나 허리 통증, 그 다음에 다리 통증을 많이 호소해서 찾아주십니다.
골든벨 타임!
무슨 타임이요?
골든벨 타임! 내가 오늘 루나를 위해서 flex 하겠어요. 그 코끼리 다리 오늘 학다리로 가는 거예요.
저 지금 유경 하체 테라피 금에 린다님이 flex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그럼 들어가실까요?
Go go go!
지금 심신의 안정을 유도하는 아로마를 이용해서 오프닝을 진행하고 있어요. 저는 모든 테라피의 아로마를 다 사용하고 있어요. 항상 바디 관리를 들어가도 아로마로 오프닝을 먼저 한 후에 관리를 들어갑니다. 오프닝은 모든 관리하는 이유는 마사지는 순환을 시켜주는데 정체되신 분들은 노폐물, 기혈이 빠져나가지 않다 보니 항상 오프닝으로 몸을 터놓고 관리를 들어가고 있어요.
다 됐나? 똑똑 루나!
린다!
루나 어때?
짠! 제 다리 어때요?
루나! 코끼리 없어졌네 진짜.
지금 너무 가벼워요. 저 이렇게 태어나서 가벼운 적 처음이잖아요. 일단 이 상태로는 안 되니까 옷만 먼저 갈아입고 올게요.
알겠어요. 이따 봐요 그러면.
이따 봐요.
핫 걸어와요.
하고 오셨네요.
<laughs> 네.
관리는 어떠셨나요?
원장님, 오늘 관리 너무 최고였어요. 지금 진짜 경주로 오시는 모든 고객님들이 다 원장님 샵에서 관리를 받으셨으면 좋겠을 만큼 정말 관리를 받고 나니까 가벼운데, 원장님이 받고 나면은 정말 슬림해지고 통증도 줄어든다라고 해서 사실 아프지 않을까 되게 많이 걱정했었거든요. 터치 하나하나가 섬세하면서 이 관리를 들어가면서 어디가 좋아지는지까지 말씀을 따로 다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오,
지금 틀어져 있던 발의 위치가 바로 잡아졌어요, 지금.
그렇네요.
네, 그리고 광대도 많이 들어가고 정말 하체 관리만 했는데 이런 효과가 나오는 게 대박입니다.
아, 원장님 아까 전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1대1 맞춤을 해서 테크닉을 적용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확연하게 다르네요. 오늘 에뚜알에서 관리 정말 최고예요, 원장님. 우리가 에뚜알!
피칸 에뚜알!
여러분 여름에 힐링하러 호캉스 가시지 마시고
샵강스 에뚜알로 오세요.
예약은 미리미리! 저희
네.
촬영 끝나고 밥 먹으러 갈 건데 경주에서 정말 맛있는 맛집 두 군데 좀 추천해 주세요.
아, 당연히 알려드려야죠. 경주에는 고기하면 영양숯불, 그 다음에 김밥하면 교리김밥 있습니다.
오, 뭐 먹지?
당연히 고기죠. 영양소도.
영양숯불로? 그러면 빨리 촬영 끝나고 우리 고기 먹으러 갑시다.
인담은 했지 않으면 돼요. 열심히 해요. <laughs> 오늘 촬영 열심히 해요.
네.
네. 근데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다리 왜 그래요, 근데?
아우 진짜. 아우 심장. 잠시. 아니 어때요? 어때요?
마이크 테스팅, 마이크 테스팅.
마이크 테스팅. 네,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우리가 에뚜와 같이 하잖아.
피칸, 에뚜알. 아,
우리가 피칸.
네, 그럼 들어가실까요?
Go go go!
하지 말래요. <laughs>
말은 안 해도 돼요? 다리, 다리. 혹시 제 다리는 날씬한가요?
안 나와도 된대.